공감과 격려를 통해서 재도전을 응원하는 이천이십 실패박람회 in 충남이 드디어 막을 올렸습니다. 코로나십구로 모두가 힘들어하는 상황 속에서 아주 뜻깊은 시간이 될 것 같은데요. 함께 만나보시죠. 실패를 자산으로 재도전을 응원하는 대국민 캠페인, 충청남도가 실패박람회를 개최했습니다. 행정안전부 공모사업으로 선정되기도 한 이번 박람회는 실패에 대한 두려움, 슬럼프를 겪고 있는 도민들의 재도전을 응원하고 실패에 대한 긍정적인 인식을 확산해 온 도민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 마련됐는데요.
실패란 그 성공의 더 큰 성공을 위한 재기의 디딤돌이다, 이런 취지를 가지고 예, 행안부와 함께 충청남도가 실패 박람회 in 충남이라는 이 행사를 양일간에 걸쳐서 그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서 비대면 운영 방식으로 진행된 이번 행사는 차량 육십 대가 입장하고 랜선으로 백이십 명이 접속하며 화려하게 막을 올렸습니다. 실패 사연 소개와 맞춤형 컨설팅을 지원한 토크 컨설팅, 충남 일자리진흥원에서 주관한 온라인 취업 특강, 방송인 박경림 씨와 함께 진솔한 대화로 실패의 순간을 함께 나눈 토크 콘서트 등이 흥미롭게 진행되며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행사도 이색적이시고 줌 방송을 통해서 도민들과 이렇게 함께 참여한다는 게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양승조 충남도지사도 참석해 응원의 열기를 더해줬는데요.
충청남도는 실패한 분들에게 응원하고 용기를 불어넣는, 그래서 더 행복한 충남, 대한민국 중심으로 함께 만들 수 있도록 이런 노력을 게을리지 않고 늘 실패한 사람에게 응원하고 뒷받침이 되겠습니다.
이어서 이번 행사의 하이라이트인 실패 사례 발표대회가 있었습니다.
너 아직도 재봉틀 하냐? 돈은 벌 수 있겠어? 학교 재봉틀 수업 거절. 아이들에게는 재봉틀은 위험합니다. 네가 갖고 있는 게 뭐 있는데 공방 네트워크를 해? 우연히 시작된 마스크 재능 기부를 하다 보니 저희의 선행을 알게 되었고 많은 분들이 저희 재봉틀을 주문해 주기 시작하셨습니다.
신용불량자가 되었습니다. 제 재산은 모든 게 다 경매 처분되고.
주민 스스로 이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갖게 됩니다.
또 저를 다시 일으켜주고 다시 힘을 나게 해주, 해줬던 것은 저희 가족과 친구들이었습니다. 나이 삼십 먹어서 집에서 계속 앉아있는 백수 아들에게
나의 실패 또는 실패 극복 사례를 주제로 열린 이번 발표대회는 사전 공모로 열 개 팀이 선정돼 각자 자신의 실패담을 공유하고 서로에게 귀감이 되는 진솔한 시간을 가졌는데요.
그 실패하셨던 분들이 어떻게 성공을 이루셨는지에 대해서 어, 되게 감동적인 내용들도 있었고요. 그리고 어, 또 어, 이런 점은 어, 그 배울 점도 있구나 하는 것도 있어가지고 좋았던 것 같습니다.
어, 이 실패 박람회를 통해서 더 많은 분들이 용기를 얻고 실패를 극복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밖에 부대 행사로는 지역 문제 해결을 위한 도민 참여 수기토론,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한 물품 나눔 행사인 드라이브스루 기부 행사와 찾아가는 일자리 상담 버스 등이 진행됐는데요.
이러한 그 좌절을 딛고 또 다른 재기의 디딤돌로서 도에서는 창업 지원이라든지 재기, 또 실패와 성공 사례를 공유하면서 서로 응원하고 함께 또 다른 그 행복한 도정을 이끌어갈 수 있도록 정책을 지속적으로 추진해 나갈 것입니다.
실패를 보고 많이 의기소침해 있는데 앞으로 이걸 계기로 해서 마을 주민들과 앞으로 마을 만들기 더 열심히 하고 싶습니다.
야, 실패가 뭔 줄 아냐? 했다는 거 진 거야. 실패가 쌓여지면 그게 경력이 네 경력이야. 야, 실패는 아무나 하는 줄 아냐? 영리한 사람이 실패하는 거요. 왜 그래? 성공한 애들이 실패하는 거요.
서로 감추고 싶은 주제였던 실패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며 용기를 얻었던 신선한 경험이었는데요. 이번 실패 박람회가 여러분의 새로운 희망과 재도전에 힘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여러분의 도전에 날개를 달아주세요.